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강원 뉴스입니다. 영동 지역 경제가 전반적으로 둔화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은행 강릉본부가 발표한 지난해 십이월 경제실물 동향 자료를 보면 영동 지역 소비자 심리지수는 구십이 점 일로 한 달 전보다 십 점 팔 포인트 하락했고 제조업과 비제조업 모두 생산이 둔화했습니다. 또 실업급여 수급자도 한 달 전보다 사백여 명 증가하는 등 고용도 다소 위축됐습니다. 십여 년 전부터 국내에서 배춧잎이 누렇게 변하는 반쪽 시들음병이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방제 약제가 없어 농가 피해가 컸는데 이를 막을 미생물 약제가 개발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정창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배추 반쪽 시들음병은 이천십사 년 국내에서 처음 확인됐습니다. 산간이나 평지를 가리지 않고 해마다 전국으로 확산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강원도에서는 배추밭 구백이십 헥타르가 피해를 봤습니다. 토양에 번식하는 버티실륨이라는 병원균이 원인인데 마땅한 방제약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농촌진흥청이 병원균을 억제하는 미생물을 발견해 미생물 퇴비로 상용화했습니다.
퇴비에다가 미생물을 붙여서 이제 토양에 넣게 되면 미생물들이 토양 내에서 안정적으로 증식을 하고 안정적으로 정착을 하다 보면 병 발생을 억제할 수 있다라는 이제 생각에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 년간 강릉과 태백의 고랭지 배추밭에서 실증 연구를 했는데 미생물 퇴비를 뿌린 곳에는 반쪽 시들음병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정상적인 수확이 가능해지자 여름 배추 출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토양 훈증과 미생물 퇴비를 함께 투여한 곳에서 방제 효과가 더 컸습니다.
미생물 거름을 갖다가 뿌리고 놨더니까 나중에 아무리 있어도 반쪽 시들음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 생각하니까 아 맞다, 그 미생물 거름을 뿌려서 그렇구나.
농촌진흥청은 미생물 퇴비 효능을 계속 관찰하면서 시운과 함께 농가 보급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강원도도 토양 미생물 제재 지원 사업에 올해부터 미생물 퇴비를 포함해 배추 반쪽 시들음병 방제와 안정적인 배추 생산을 돕기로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창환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장애학생 지원을 위한 강원특수교육원 세 곳이 내년 상반기 준공을 목표로 다음 달 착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위치는 춘천 본원은 옛 신동초등학교, 원주와 강릉 분원은 영서고 실습지와 노암초 제이 운동장입니다. 교육원에는 각각 이백억 원이 투입돼 장애 교육장과 직업체험 교육장 등이 마련됩니다. 선거법 위반에 따른 당선 무효형 확정으로 공석이 된 강릉시 수협조합장 재선거가 다음 달 오일 치러집니다. 강릉시 수협은 강릉시 선거관리위원회에 위탁해 오는 십팔 일과 십구 일 조합장 후보 등록을 받은 뒤 다음 달 오 일 투표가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대법원은 유권자에게 음식을 제공한 혐의로 기소돼 당선 무효형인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받은 조강훈 전 강릉시 수협조합장의 상고를 최근 기각했습니다. 강릉시가 청소년 수련시설을 중심으로 야간 돌봄형 프로그램을 강화합니다. 우선 오는 사월부터 강릉시 청소년 수련관에는 야간 돌봄형 문화 강좌인 하이 프로페셔널 클래스가 처음 도입돼 연말까지 운영됩니다. 또 북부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도 중학생 대상 방과 후 아카데미가 추진돼 청소년 돌봄과 학습력 증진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청소년 수련시설을 거쳐간 선배들을 초청해 멘토링 사업을 진행하고 재능 나눔 봉사활동 등도 진행됩니다. 지난해 동해시 행복빨래방 이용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해시는 홀몸 어르신과 중증 장애인에게 무료로 세탁 서비스를 제공하는 행복빨래방의 지난해 이용 건수가 천오백여 건으로 한 해 전보다 이십칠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빨래방에 어르신 열여덟 명을 고용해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삼척시가 겨울철 산양 먹이주기 행사를 추진합니다. 삼척시는 이르면 이달 말쯤 가곡면과 원덕읍 등 산양 서식지에서 강원도 양구군 등과 함께 건초 등 산양먹이 삼백 킬로그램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 불법 엽구 수거와 환경 정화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먹이주기 행사는 겨울철 폭설에 따른 산양의 먹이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속초문화관광재단이 지역 문화예술 지원 사업을 진행합니다. 속초문화관광재단은 지속적인 지역 문화예술 활동을 위해 오늘부터 오는 십일 일까지 지역 예술단체 등에서 신청을 받아 최대 팔백만 원까지 보조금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원 대상은 문화예술인 단체, 문화예술인, 생활예술, 찾아가는 문화활동 지원 등 모두 네 개 분야입니다.
손발이 꽁꽁 어는 듯한 추위는 오늘도 이어지겠습니다. 여전히 강원도 전 지역에 한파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건강관리는 물론 동파사고에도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 영동 지역에는 강풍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를 떨어뜨리겠고요. 여기에 건조함까지 더해지겠습니다. 불씨가 강풍을 타고 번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한낮에 속초가 영하 삼 도, 강릉 영하 일 도 선에 그치며 종일 춥겠습니다. 해상에서도 강풍이 불겠고 최고 오 미터의 거센 물결이 일겠습니다. 또 당분간 동해안에는 강한 너울이 밀려들겠습니다. 해안가 안전사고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주 계속 추울 전망이고요. 다음 주 초반에서야 한기가 점차 물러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비닐하우스와 축사에서는 이중 출입문과 함께 단열재, 보온재 등을 미리 설치하고 양식장에서는 월동장을 설치해 미리 어류 등을 옮겨놓아야 합니다. 운전자의 경우 스노우 체인과 같은 월동용품을 미리 준비하고